네, 여러분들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사과쿠키입니다. 정말 간만이죠. 제가 이렇게 카드들을 펼쳐놨다? 즉슨 잡담을 하게 될 거다 인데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인가? 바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이 100분이나 되었습니다. 와, 박수! 일단 박수! 100분! 구독자 100분! 와! 예, 지금까지 제 영상들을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예, 사실은 구독자 100분이 된 지는 조금 지났고, 예, 그때 당시에 보고서는 놀래가지고 어휴, 바로 영상 촬영이든 생방송이라든 뭐든 켜서라도, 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었지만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분들께 보답하고픈 마음도 있었고 채널을 조금 더 성장시켜보고픈 마음도 있었기에, 예, 이런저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제가 유희왕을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응원해주시고 재미있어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그보다도 놀라우면서도 감사할 일이 없었습니다. 한국의 유희왕 채널 중에서 저 같은 사람 몇 없다고 해주신 분도 있었고, 지금까지의 저의 나름의 성장에, 예, 감탄해 주시면서, 예, 유튜버나 방송인이 되면 생기는 그 인사 호칭 있죠. 뭐하 뭐바 하는 거. 예, 저도, 예, 사바라는 말을 해주시는 분도 있었고, 예, 심지어 지금 이 영상을 포함해서도 제 채널의 편집자가 되고 싶다고 자진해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예, 그 외에도 여러 조언과 관심을 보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예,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마음만 같아서는 다른 유희왕 유튜버 분들이 하시는 그 나눔 이벤트 같은 것도 해보고는 싶은데, 저는 한낱 방구석 취미 유튜버라 수익 창출 같은 게 없어서, 예, <laughs> 죄송할 따름입니다. 앞으로 좀 더 나은 영상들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의 말은 여기까지 하고 다른 주제로 넘어가자면, 예, 지금까지 제 채널 배너에 정체불명의 손 그린 캐릭터 하나 있었죠. 예, 여기에 띄어질 텐데, 예, 정체불명의 이 손 그린 캐릭터가 있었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는 제가 뭔가 창작 활동을 하게 된다면 사용하고 싶었던 자작 캐릭터에 제가 한번 열심히 그려봤던 자작 캐릭터인데, 예, 저희 편집자 분께서, 예, 이렇게 예, 훨씬 이쁘게 이렇게 그려주셨습니다. 와. 앞으로 이 캐릭터가, 예, 여러 군데 자주 쓸 예정입니다. 이것도 좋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보통 이런 기념 영상에는 Q&A 같은 거를 하는데 저는 아직 거기까지는 멀은 것 같고, 예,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그저 한국의 다른 유희왕 유튜버 분들에 비하해서는 내세울 것도 없는 방구석 아싸 브이로그라고만 생각이 되는데, 예, 재미있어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가장 기억에 남는다면, 예, 한국 유희왕 유튜버 중에서는 저 같은 사람 찾기 어려운 것 같다라는 댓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예, 저의 어떤 점이, 예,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었는지 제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부터 댓글이 하나둘씩 달리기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궁금했어요. 예, 계속 머릿속을 맴돌던 질문이었는데 이 질문에 답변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답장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주제 넘는 부탁을 드린 것 같기도 한데, 예, 정말로, 예, 제가 감사드리는 마음에 또 정말 궁금한 마음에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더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지, 저는 그저 제가, 예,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기쁜 일이 없기 때문에, 예, 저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을 좀 더 즐겁게 해드릴 수 있을까, 제 어떤 점이 여러분들께 와닿았나, 그런 게 궁금해서 봤던 질문이기 때문에 꺼려하는 점 없이, 예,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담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예, 제 생일이에요. 예. <laughs> 이건 예, 지금 이 구독자 100분 기념 영상보다 축하할 소식은 아닌 것 같지만, 예. 그냥 그렇다고요. 예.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사바. <laughs> 아직은 너무 많이 어색해. <laughs> 그럼 다들.